안녕하세요. 원더풀카입니다. 자동차를 운전하기 위해서는 누구든지 운전면허가 필요한데요. 운전면허증은 운전자의 신분을 증명할 수 있는 신분증과 같은 역할을 하기 때문에 분실 시에는 꼭 빠른 시일 내에 재발급을 해야 합니다. 운전면허증 재발급을 위해서는 다양한 방법이 있는데요. 오늘 원더풀카에서는 운전면허증 재발급 방법과 수수료에 대해서 알려드리겠습니다. 먼저 운전면허 시험장에 방문하여 재발급을 받는 방법이 있습니다. 이때 필요한 준비물은 각종 구비 서류와 신분증 그리고 재발급 수수료입니다. 운전면허 시험장에서 접수를 한다면 당일에도 재발급을 받을 수 있으므로 면허증이 급한 분들에게 추천드립니다. 다음으로는 근처 경찰서 교통민원실에서 발급받는 방법이 있는데요. 신청서는 민원실 내에 구비되어 있으므로 신분증과 사진을 지참하여 접수하시면 됩니다. 면허증이 발급된 지 육 개월이 지나지 않았다면 기존 사진도 사용 가능합니다. 수수료는 칠천오백 원이 발생하고 만약 재방문이 어렵다면 별도 비용을 추가해 등기로 받아볼 수도 있습니다. 운전면허증 분실 재발급은 파출소는 해당이 안되고 꼭 경찰서로 방문하셔야 한다는 점 잊지 마세요. 마지막으로 온라인 사이트를 통해 운전면허증 분실 재발급 신청이 가능합니다. 하지만 온라인을 통해 신청을 하더라도 면허시험장 또는 경찰서에 방문해서 직접 수령해야 한다는 번거로움이 있습니다. 온라인을 통해 운전면허를 발급받기 위해서는 도로교통공단 홈페이지에 들어가서 면허증 재발급 탭을 클릭하고 신청서를 작성하시면 됩니다. 온라인 접수 후 시험장에서 면허증을 찾을 경우에는 보통 칠 일 정도 소요되고 경찰서를 통해 찾는다면 이십 일가량 많은 시간이 걸린다고 하니 이 부분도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럼 운전면허증 재발급 방법을 알아두셔서 분실 시 빠른 시일 내에 해결하시길 바랄게요. 오늘 원더풀카에서 제공한 자동차 상식이 마음에 드셨다면 좋아요와 구독하기도 꾹 눌러주세요. 그럼 다음 시간까지 안녕!